야. 아.
골반각이 나, 안 나오면은 좀 짧아야지. 각이 나오면 상관없는데.
대부분 그래도 각이 나온 이걸로 맞추던데, 이걸로 어떻게 해서.
그렇지. 근데 이제 안 나오면 줄여야지. 나오나 보네, 그래도.
응. 이거를 되게 뒤로 밀었고, 되게 뒤로 밀어, 밀, 밀은 것 같아. 뒤쪽으로 공격적으로.
이렇게 사이즈가 좀 엑스에스 스몰이네.
응. 그리고 일부, 이것도 짧게 일부러 공격 자세 나오게 하고. 응, 짧게 나오고. 어떻게 보면 에어로인데, 아니, 아니, 올라운드인데 자세는 에어로 자세 나오게끔 막 억지로 맞춘, 맞춘, 맞췄다 해야 되나? 약간? 그래서 그런, 그런 느낌도.
한 몇 킬로나 나가요?
이거? 육 점 구, 육 점 팔?
다, 다 떼고?
어. 얘네들 말하는 포커스.
어.
포커스 이제 이자르코맥스 이제 최상급이니까.
이게 최상급이잖아요. 십팔 년도시 엑스에스 스몰이고.
어. 자기네는 저기 뭐,
다, 어, 페달도 가민 벡터네.
다 지금 벡터 쓰리야.
쓰리네.
다 새 거야. 왜 그래.
듀라에이스에
기계식, 기계식, 기계식이라면 여기다 스램 바꾸려고 했는데 돈, 돈 낭비인 것 같고, 나중에 더 타다가 나중에 자, 자전거 바꿀 기회 있으면 그때 바꾸자.
백칠십 밀리미터. 브레이크.
이거는 좀 이걸로 타고.
구동계 세트는 다 듀라에이스네. 이거 씨포까지 같이 나오는 거죠?
예.
이것도, 어우, 산마르코. 예전에 진짜 유행했던 제품인데. 휠은 코리마. 나도 코리마 쓰는데. 이 구형 아니에요?
이거?
응.
작년 거지.
그래요? 사십칠 밀리미터가 작년 건가?
음. 이거 전 구, 전 거는 포케이고.
사십칠 밀리미터. 타이어는 어디 거예요?
타이어, 이거?
뭐 아무것도 안 써져 있네.
이것도, 이거 뭐지?
벨로플렉스?
코, 코, 코르사? 코르사?
아, 여기 있구나. 빅토리아 코르사. 듀라에이스 기계식에다가, 야, 스템도, 이건 뭐야? 카르마토?
그,
쓰리티 핸들바.
비싸게 나온, 어?
위아이즈? 위아이즈?
위아이지에서 나오는 거. 이거 요즘에 사람들 많이 쓰던데. 주먹, 주먹, 주먹 그 스텝이라 그래가지고. 짧게 쓰는 사람들 앞에 좀 뭐, 모양도 좀 나오고 가벼워. 간단하고.
외부 케이블이 십이. 외부 케이블이 더 좋다고는 하던데.
근데 안, 사람들이 잘 안 쓰지, 이거. 소리 안 난다고.
십이에 이십팔?